그녀가 첫 음을 내뱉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정적에 휩싸였다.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한 가정의 이야기이자 수년간 가슴속에 쌓여 있던 말들로 엮인 감정의 고백이었다. 음 하나, 숨결 하나에도 전유진의 진심이 묻어 있었고 그 진심은 고스란히 관객들의 가슴을 두드렸다. 그녀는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오직 두 사람만을 바라보았다. 객석 중간에 앉아 조용히 눈시울을 붉히고 있던 부모님. 무대는 넓었지만 그날만큼은 유진의 마음이 향하는 곳이 분명했다. 곡이 끝날 즈음 박수 대신 울먹이는 숨소리들이 공간을 채웠고 어느새 관객들의 마음에도 그리움과 감사가 흘러들기 시작했다. 이 무대는 단지 가수가 준비한 쇼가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의 딸이 오랜 시간 말하지 못했던 사랑과 고마움을 음악이라는 언어로 풀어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헌사였다. 그녀의 하루는 반찬 냄새와 라디오 선율로 시작되었고 꿈은 좁은 골목을 따라 피어나기 시작했다. 손에 김치 국물이 묻어 있어도 마음속에는 언제나 노래가 머물렀다. 어린 유진은 학교에서 돌아오면 바로 가게 일을 도우며 종이 상자 위에 올라 발끝으로 리듬을 타곤 했다. 그때 그녀에게 무대란 가게 앞 길거리였고 관객은 늘 미소 지으며 바라봐주던 부모님 한 분 한 분이었다. 유진이 부른 노래는 동네 사람들의 입가에 머물렀고 작은 마을은 어느새 그녀의 음악으로 따뜻해졌다. 그런 유진의 꿈을 처음부터 끝까지 묵묵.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소녀가 자신의 삶과 마음을 오롯이 쏟아낸 순간이었고 그 진심은 전파를 타고 수백만 명의 가슴에 닿았다. 전유진은 마이크 앞에서 떨지 않았다. 대신 마치 오래된 일기장을 펼치듯 조심스럽게 가사를 읊조렸고 그 속에는 엄마의 손길, 아빠의 땀방울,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의 따뜻한 풍경이 담겨 있었다. 그녀의 눈물은 연기가 아니라 고백이었고 그 고백은 시청자들의 마음속 가장 연약한 부분을 건드렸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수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름을 검색했고 에스엔에스에는 위로와 공감, 그리고 응원이 넘쳐났다. 한곡의 노래가 이렇게 따뜻할 수 있다니 라는 댓글처럼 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기술이 아닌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라는 것을 세상에 각인시킨 순간이었다. 그렇게 전유진은 스타가 되었지만 그 출발선엔 언제나 가족이라는 두 글자가 놓여 있었다. 당신의 하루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전유진이 부모님께 띄우는 하나의 음악 편지였다. 말로는 다 담지 못했던 미안함과 고마움을 그녀는 한 줄 한 줄 가사로 풀어내며 스스로의 지난 시간을 마주했다.
피아노 한 대와 잔잔한 스트링이 어우러진 멜로디 위에 실린 유진의 목소리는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가 괜찮으셨어요 라고 묻는 듯 따뜻하고도 조심스러웠다. 그녀가 직접 꾹꾹 눌러 쓴 그 가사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부모님의 하루를 떠올리게 만들었고, 유진의 사적인 이야기는 곧 모두의 이야기가 되어 가슴 깊이 스며들었다. 화려한 조명이 없어도 기교 없는 담백한 창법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랬기에 더욱 그 노래는 오래도록 귓가에 머물며 사람들의 일상 속 조용한 위로가 되었다. 음악으로 마음을 전하는 법. 전유진은 그 방법을 누구보다 진실하게 알고 있었다. 그 순간 무대는 공연장이 아닌 하나의 가족 앨범처럼 느껴졌다. 조명 아래 서 있는 전유진의 눈빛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감정이 스쳐갔고, 마이크를 잡은 손끝엔 그간 전하지 못한 수천 번의 감사합니다 가 담겨 있었다. 관객들은 더 이상 단순한 관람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부모와 자식이라는 이름 아래 자신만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유진의 목소리에 마음을 겹쳐 울고 있었다. 당신의 하루가 울려 퍼질 때 그녀의 노래는 하나의 사연에서 모두의 기억으로 확장되었고, 눈물은 그저 슬퍼서가 아닌 사랑을 되새기는 울림이었다. 노래가 끝난 후 부모님이 전유진의 손을 잡은 그 장면은 말보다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 불빛이 천천히 꺼질 때까지 아무도 쉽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누군가는 오래된 가족 사진을 떠올렸고, 또 누군가는 잊고 있던 고맙다는 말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되뇌었다. 그날의 공연은 박수로 끝나는 쇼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을 노래로 전한 딸과 그 사랑을 온몸으로 받아안은 부모, 그리고 함께 울고 웃은 모든 이들이 만든 진심의 무대였다. 그녀의 말 한마디는 짧았지만 오랜 시간 묵혀온 깨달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세상의 모든 자식이 그러하듯 그녀도 어린 시절엔 몰랐다. 새벽같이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아버지의 무거운 걸음, 지친 손으로 도시락을 싸며 묵묵히 미소 지었던 어머니의 뒷모습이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를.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노래가 쌓이면서 비로소 알게 되었다. 부모님의 하루는 곧 자신을 위한 헌신의 연속이었다는 것을. 그 깨달음은 곧 음악이 되었고, 음악은 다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선율이 되었다.
전유진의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화려한 기교나 높은 음 때문이 아니다. 그녀가 노래할 때마다 담아내는 그 진심, 그 마음이야말로 누군가의 기억을 일으키고 무심코 잊고 지낸 감정을 다시 떠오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울림이기 때문이다. 그녀의 선율은 단지 지금을 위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시간 속 어딘가에 머물던 사랑을 다시 꺼내 보여주는 창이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기만의 이야기를 되짚게 만드는 거울이다. 그래서 전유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니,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마음에서 조용히 시작되고 있을지 모른다. 노래로 전해지는 감사의 이야기, 그 아름다운 여운처럼 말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